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오늘 춘천 가는 날이고요. 잠깐 용산역에 들러서 나이키 구경을 가려고 합니다. 여보, 인사해.
너만 찍으면 안 돼?
안녕하세요. 나이키의 알파플라이 3가 제발 있기를 없겠지만 <laughs> 혹시나 하는 마음에 나이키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취향. 바뀌었어 왜? 이런 나이키 저쪽에 있었는데.
어? 나이키 이쪽에 있었어? 여기 어디야? 하하하. 간만에 휴가에 신이 난 러너 새끼입니다. <laughs> 인사해.
음.
<laughs> 으쌰. 나이키. 용산역 나이키.
네오픽 다 있어. 아니 네오픽도 있어.
오, 러닝화.
나이키를 가야 되는데? 나이키 저긴가?
나이키? 나이키 저쪽이야. 어, 많이 진짜 바뀌었네. 없어져? 나이키 매장. 우와. 오랜만에 서울 구경. 너무 신나네요. 네. <laughs> 저희는 춘천 도착했는데 지금 기분이 동남아 도착한 기분입니다.
아 진짜 덥다.
<laughs> 오늘 비가 간만에 안 오고 너무 좋았는데 이렇게 더울 줄은 몰랐습니다. <laughs> 정말 지금 한 체감 37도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역시 춘천은 춘프리카라는 말이 있듯이 정말 역대급 덥습니다.
어 택시. 아
택시를 잡으러 가는 중입니다.
대중교통도 이상해 그냥.
<laughs> 뭐라고?
대중교통도 없고 택시도 없고.
대중교통이 이상하다고?
아 진짜 여기서 어떻게 사는지 몰라.
<laughs> 여기는 중국식 냉면 맛집인 회영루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중국식 냉면이 정말 유명합니다. <laughs> 신이 난 강태우 씨.
너무 맛있어.
이거 먹으려고 춘천 왔쥬?
아, 땀이다.
응?
오랜만에 먹어본다.
뭘 먹어봐.
음.
맛있어? 맛있어? 시원해?
약간 좀 옛날만큼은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래? 근데 얼음이 좀 덜해 보이긴 한다. 예전에 얼음이 진짜 많았는데.
맛있어. 이거 좀 넣자. 겨자.
뭘 넣어?
네, 여기는 맛있어.
<laughs>
전국에서 여기보다 맛있는 게 별로 없어.
그래?
맛있다.
와, 맛있다.
역시 저울리는 게 맛있다.
오늘은 안 뛰고 먹습니다. <laughs> 먹고 뛸 겁니다.
맛있었죠, 그렇구나.
맛있어.
음.
이 맛이야. 아. <laughs> 면 다 먹었어.
음.
이렇게 빨리 먹는다고?
원래 나는 면을 너무 잘 먹어.
<laughs>
평냉도 3분이면 다 먹잖아.
청양고추가 들어갔네, 그치?
원래 좋았어.
응. 와,
음.
맛있어? 짜장면도 더 먹어. 더 먹어. 강태호 씨, 오늘 로또가 될 것 같습니까?
돼야 돼.
되면 뭐 하고 싶어요?
되면은 퇴사하고 싶어.
퇴사하면 어디로 갈 건가요? 사우스 코리아? <laughs> 바보야?
잠깐만, 차차.
응?
퇴사하면
응.
우선은 해외를 가야 돼.
응.
아, 러닝 프로젝트를 해야 되니까 못 가.
해외 어디? 아, 러닝 프로젝트 해야 되니까 못 가?
춘마 때까지 참고,
<laughs> 아, 춘마 때까지는 로또 1등이라도 참고 뛸 겁니까?
어, 그거 하고 가자.
<laughs> 너무 웃긴다. 그래.
하롱베이 마라톤 갔다가 치앙마이로 가서 한 달 이상 체류해서 치앙마이 마라톤까지 하고, 그게 끝나면
하롱베이 마라톤 갔다가 치앙마이 마라톤 12월 20일. 오. 응?
방콕, 아, 그 전에 방콕 마라톤 있나?
몰라.
두 개 다. 하여튼 방콕과 치앙마이 뛰고 귀국해서 그때는 뭐 할지 생각해봐야지.
그래. 응. 아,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오늘 내일이구나. 로또 됐으면 좋겠다. 그치, 여보?
음.
아, 덥다. 지금은 장모님 댁으로 가는 중입니다. <laughs> 우리 강서방은 장모님 댁에 오면 늘 안마의자를 합니다. <laughs>
엄마 이제
시원하십니까?
어,
어?
어, 할 것 같아.
살 것 같아? 안녕하세요. 러너 새끼입니다. <laughs> 저희는 집에서 좀 쉬다가 간만에 비가 안 와서 좀 춘천 온 기념으로 뛰려고 나갔는데 지금 체감 온도가 한 33도 정도 돼요. 그죠? 너무 더워요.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한 5km? 7km? 몇 킬로?
7km.
7km 정도만 40분 주.
40분 주 40분.
오, 굉장히 더울 줄 알았는데 좀 그늘로만 뛰니까 생각보다 뛰기 괜찮은 날씨입니다. 그죠, 강태호 씨? <laughs> 네.
아,
이게 평소에 요즘에 장마철에 꿉꿉하고 습도가 높을 때만 뛰다가 간만에 맑을 때 뛰니까 굉장히 좋네요. 그쵸? 습도가 안 높아서 온도는 높아도 그래도 뛸만하다. 네. 간만에 춘천에서 기분 좋게 CRC 티셔츠 입고 뛰고 있습니다. 오, 시원하다. 춘천에서 제일 좋아하는 소양 1교입니다. 저쪽 건너편은 소양 2교고요. 여기 풍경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죠? <laughs> 자, 저쪽도 너무 멋있고요. 강태호 씨랑 그치? 사귀기 전에 여기 아침 운동하자고 막 꼬셔댔잖아요, 뭐가.
그래 조심했어요.
<laughs> 그죠? 여기 막 갑자기 아침 운동 안 하던 사람이, 응? 여기 막 아침 운동 하자고 막 꼬셨잖아, 여보가. 그래 안 그래? 그리고 아침에 여기 뛰고 맥모닝 먹으러 갔다가 출근하고 옛날에 그랬는데, 그지?
하자고 했잖아.
여기는 정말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춘천에서 러닝하기 제일 좋아하는 곳입니다.
으쌰. 와, 소양 이교 쪽으로 뛰어갈까 하다가 너무 저긴 해가 너무 쨍해서 그늘 쪽, 장안리 쪽 선택했습니다. 아, 이게, 아?
카페 있잖아. 카페 있잖아.
여기 카페 없거든요. 그거는 반대편이거든요.
아니, 카메라 켜면 왜 말투가 왜 인위적이지?
어? 아, 이렇게 해야 잘 나와요. 아니거든요. 나 원래 이러거든요.
아니거든요.
<laughs> 여기 아래쪽 내려가서 뛰면 더 좋거든요. 근데 너무 더우니까 무조건 여름에는 그늘에서 뛰는 걸로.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습니다.
왜? 뭐야? 걔가 뭐 어때서?
아니, 좀 달리. 와, 오늘 진짜 간만에 파란 하늘 보니까 너무너무 이쁘네요. 그죠, 강태호 씨?
그죠, 강태우 씨?
<laughs> 예쁘지 않습니까? <laughs>
뭐,
뭐라고?
그런 말도 안 쓰잖아.
이런 말투 쓴다고 원래?
안 쓰는데?
나 원래 이런 말투야.
정말.
<laughs> 아, 힘들어.
외가리 없고.
이제 3km 540 뛰었습니다. 지금 아까 먹은 짜장면이 <laughs> 올라올 것 같아서 잠깐 요 다리만 걷겠습니다. 우와. 아, 좀 좋다. 오랜만에 춘천 오니까 좋네요. 나의 고향.
뛰어갔다.
아, 뛰어다. 아, 하고. 원래 7km 예상했는데 너무 더워서 6km에서 멈췄습니다. 그래도 너무 힘들지만 간만에 춘천 달리니까 너무 좋네요. 그죠, 강태호 씨?
그렇군.
강태호 씨는 <laughs> 춘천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아, 와, 땀 봐. 아, 이제 시원한 물 사 먹고 좀 씻은 다음에 장모님과 맛있는 저녁 식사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죠? 강태호 씨. <laughs> 아, 힘든 순간.
아, 힘든 순간이군.
<laughs>
장모님과의 저녁 식사 쉽지 않아.
바닷가에서 신는 거 아니야, 그거?
<laughs> 너무 이걸 엄마가 어떻게 신어?
나 아까 들어보고,
되게 되게 유명한 신발이에요, 어머니.
아우,
<laughs>
한정판이라서.
저 비싸, 엄마. 10만 원 넘어.
아우, 난 그냥 줘도 안 신겠네.
<laughs> 아, 웃겨. 그래서 뭘 신어본대, 저거를.
들어보고, 이리도 보고 저리 보고.
<laughs> 이게 뭔가 하고 괴상해서 쳐다봤대. <laughs>
어머니도 신고 싶으시죠? 사실은?
아니야.
그럴 것 같은데.
지금 해물 아구찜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엄마 여기 봐봐. 여기 봐봐. <laughs> 카메라.
왜?
<laughs> 동영상.
왜? 저 앞에서 찍어야지.
<laughs> 앞에서 찍으래.
그 카메라야, 그거야.
여기 보세요.
뭐라고 하지?
영상.
영상이야, 영상.
아유, 잘 나오네.
말고.
먹어.
딱이야.
아유, 나는 소맥이라는 걸 몰랐는데 요즘 소맥. 우리 어제도 먹었어.
맨날 술 먹으면 돼. 할머니가.
내가 어디 할머니니? 나 할머니 좀 되게 해줘봐.
할머니지.
나 할머니 평생 못 될 것 같다.
이게 좀 많이 탄 거예요.
까뜩 타야지 이게 뭐야.
소주는. 아, 저는 원래 많이 안 이 정도요? 저는 이 정도.
응.
형이 너무
어? 나는 그 정도. 나는 쬐끔만. 뭐야, 난 쬐끔만인데.
까뜩 차야지.
아이, 몰라, 먹어.
나 취향이 괜찮고.
자, 아유, 오랜만입니다.
짠.
어머니 섞어서 드셔야죠.
다 섞어져. 소주는.
<laughs>
맛있다.
박정희 눈이야, 박정희.
박정희 눈이.
아유, 눈 깜빡해 눈 깜빡.
<laughs>
근데 처음에 딱 봤을 때 눈 큰 사람 치고 저한 사람 없어.
박정희는. 응.
그러니까 내 사이 강서방 눈 딱 보고 마음에 들더라고. 저거 눈 깜빡했다.
뭘. <laughs> 진짜 웃겨.
웃어봐, 웃어봐.
힘든 시간. 힘든 시간.
나를 안 쓰지 마.
에휴.
술이 잘 들어갑니까? 와, 맛있겠다.
아까 이걸 봤어.
오, 짠. 코다리 한 잔. 엄마, 안 먹을게?
그것이 간장.
진짜
예, 본격적으로 드세요.
우와, 감사합니다.
아유, 진짜 맛있겠네.
우와, 아구찜.
네.
<laughs> 아구찜입니다.
잘
너무 어머니도 어이없어 하잖아.
<laughs> 왜?
자신의 낯선 모습에.
아구찜, 아구가.
응?
모습이 낯설잖아.
응?
우와, 이게 뭐야.
<laughs>
응?
와이프가 요즘에 이거 영상 찍느라고 이상한 리액션을 가끔 보면 낯선 리액션을 가끔 보여줘요.
리액션.
이거 뭐 미나리인가?
그렇지, 미나리 향.
미나리지.
고수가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 그렇지?
고수?
이게 실하네, 뭔가.
아이, 고수는 아니지.
맛있겠다.
이런 여기 아구찜에다 고수를 안 넣어.
먹어볼?
이게 118만 원.
됐어. 사기니까 하지 말라고.
스킨 마스크 이거 얼마? 10,000원 주고 산다고? 뭐야? 무인 카페 가서
아, 무인 카페, 룸 카페 얘기하는 줄.
무인 카페.
아, 됐어. 집에 가자. 힘들어.
장모님이 재밌지?
네,
요.
너무 재밌어요.
I love you, 사랑해요. 딸.
<laughs> 표정 봐.
환불하지 말고.